비자 프로젝트로 이제 해서 첫 번째 타자이십니다. 저희 스페이스바에서 전시한 작가님들은 지금 뭐하고 사시나? 네.
스페이스바 시작할 때쯤 제가 취업을 했죠. 그 학교에 이제 일을, 우리가 보통 교수라고 하는 일을 시작을 해서 이제 9년 일을 하고, 이제 24년부터 연구년, 안식년 뭐 이런 게 부르는 거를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그걸 준비하면서 해외 residency 두 군데 보낸 것 중에서 한 곳이 이제 됐어요. 그 중에 하나 된 곳이 이제 뉴욕의 브루클린에 있는 언쿨 아티스트 레지던시라고 하는 곳에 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일주일 뒤에 비행기를 타고 가서 8주간 지내게 됩니다.
우와. 음,
그래서 연간 전시 결과물들을 보면은 좀 단발성으로 머릿속에 있었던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 보여주는 식의 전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1년 동안 어떻게 작업을 할지, 예전에 하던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뭔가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작업과 그 뒤에 9년간 이렇게 다양하게 막 이렇게 했던 그런 작업들, 스페이스바에서 보여준 것들이죠.
음,
결국에 그것들이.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구워 삶을까 다시 그러고 고민하면서 앞으로 2달간 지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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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개인전 하셨잖아요. <laughs> 제발.
<laughs>
제가 근황 토크라고 했죠. 스페이스바 작가님들. 네.
최근 근황에 수없이 많은 것 중에 하나의 그 조각일 뿐인데 <laughs> 개인전은.
그 조각이 지금 선생님은 조각인데 지금 다른 분들한테는 이제 조각이 아니랍니다.
궁금해요.
네.
특징적인 거는 작업에서 보자면은 한 3년 전에 NFT가 확 일어났었잖아요.
음, 음,
2년 반 됐나요? 3년 정도 돼가죠.
음, 네,
그러면서 다들 그 NFT로 작업할 거 이런 것들 얘기를 해가지고 그 언리얼 엔진하고 트윈모션 가지고 일단 좀 쉽게 작업할 수 있는, 그리고 코로나였죠, 알다시피.
음,
그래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을 좀 이렇게 쥐어짰어요. 그 트윈모션 언리얼 엔진 가지고 하던 작업들은 그래도 전시에서 할 수는 없겠구나. 제가 하던 그런 전시 공간으로 갖고 나가기보다는 NFT 작업으로 보여주거나 연구 발표 이런 어떤 학술 행사용으로 이렇게 좀 가볍게 쓰이는 용으로 이렇게 한 2년 반 정도, 2년 정도 제가 지금 이용을 해 먹었어요.
음, 음,
예, 그러다가 지난 봄이죠. 봄 전시부터 그거를 가지고 부산에서 전시를 해보고 좀 과감하게 사이즈가 큰 어떤 영상 작업들, 풍경에 보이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보니까 이걸 주력 작업으로도 끌고 나올 만 하겠구나 해서 했었고, 그러면서 누적된 게 한 2년치가 나오니까 그걸 보여주는 전시가 개인전이었어요. 이번 연말, 이번 겨울에 연말.
제가 요번에 그 대구문화라고 하는 잡지에도 소개가 됐고요. 그리고 울산 TV? 네, 울산 TV.
울산 SBS, 울산 KBS에서 촬영을 해갖고요.
어. 음.
나갔고, 울산 KBS 같은 경우는 뉴스에도 나가고, 그 문화 뭐든 뭐 문화산책인가 뭐 하여튼 그런 식의 거에서도 또 나갔고 했습니다.
음. 음. 와.
네, 근데 그 이제 기획 단계에서 이제 구체화하는 부분에서 좀 이제 좀 고민했던 부분이, 저는 울산 사람도 아니고 울산에 자주 가던 사람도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이 밍밍한, 어떻게 보면은 결과물은 좀 밍밍한 무슨 달력 사진 같은 그런 풍경 사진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 내용을 이렇게 들고 들어가 보면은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그 할 얘기를 누가 저 대신 해주겠어요.
음.
제가 해야지.
음.
그래서 다른 전시하고 좀 다르게 제가 가서 좀 있고 관객이 왔을 때 뻘쭘하게 제 설명을 이렇게 서서 뭐 이렇게 뻘쭘뻘쭘 쭈삣쭈삣 들을 게 아니라 아예 무대 가운데에 커피를 이렇게 내릴 수 있게 테이블 하나 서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바로 차려놓고 앉을 수 있는 의자, 조금 높은 키 높은 의자에서 좀 이렇게 바짝 앉을 수 있는 거, 편하게 앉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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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작업 딱 중간에 앉아서, 작업들의 중간에 앉아서, 전시장 중간에 앉아서 전 커피 내리면서 뭐 어떻게 오셨어요? 뭐 누구세요? 뭐 어떤 쪽 일을 하세요? 뭐 커피 뭐 좋아하세요? 뭐 저 작업이 제목이 뭐.